들려, 그룹으로 하면.
저 그룹이 아니잖아.
아니, 그 팀으로 해놓고 말하면 그래.
아, 그래? 안녕? 나도 존나 잘해! 응, 야, 필패! 야, 필패 씹어진다.
자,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막아주세요, 여기서. 나이스. 되고요. 잡아주고요. 나이스.
응? 아이고, 잘못 넣었다. 응, 내꺼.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가면 이맵 수비하겠지?
잡아주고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갑시다. 들어가요, 들어가.
내가 뒤에서 지원 사격 해주고 있으니까.
오케이. 잡아주고요.
따세!
잡아주고요.
내가 뒤에서 지원 사격 해주고 있으니까 들어가!
힐하고, 힐하고, 점령하고, 깔끔하게 점령했고, 고고고고고.
와, 우리 팀 너무 호흡이 척척 맞는데?
그러니까,
무슨 척척 박사요? 예, 월액, 월액!
아, 핵노잼.
라임 너무 씹어지고. 길라임 너무 씹어지고. 바로 one shot one kill.
잡아주고요.
아! 아, 야! 나 로프 잘못 타서 낙사했어. 아! 맞네. 아, 너무 화가 나네. 아, 야, 로프 잘못 타서 낙사했어. 아, 응원 한번 해줘.
나이스고요. 아이고, 9명 죽였는데. 잘 좀 해봐요, 다들.
예.
제로님이 잘 막아주니까 제로님한테 가야겠다.
류승룡 김오찌.
아, 나이스. 한 마리 잡고. 야, 이동식 밑에 한 명 있다.
아, 근데 나 피 상황이 그냥.
아, 오케이.
어딜 가! 너무 씹어지고.
좋아, 좋아. 점령합시다. 점령합시다. 좋아요. 한, 세 명, 세 명, 세 명. 살아가요, 살아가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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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야, 뒤에 스나, 뒤에 스나, 뒤에 스나, 뒤에 스나, 뒤에 스나. 뒤에, 야, 깔끔.
좋아요. 깔끔했습니다.
너무 씹어지고.
고생하셨습니다.
겐지가 캐리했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씹어지고, 너무 씹어지고.
깔끔하게. 아, 감사합니다. 최고의 플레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잡아주고요.
야, 솔직히 이거 주워 먹은 거 아닌가?
잡아주고요.
이거 주워 먹은 거 같은데?
존나 바쁘신데?
아니, 아니에요. 아니죠?
솔직히 이거 주워 먹었는데?
자, 고생하셨습니다.